칠월 일일부터 신청만 하면 삼 일 후에 지원금이 입금된다는 소식, 정말일까요? 네. 실제 사례입니다. 지금부터 영상 집중하셔서 끝까지 시청하세요. 칠월에 혜택 놓치지 마시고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좋은 정보 나눠서 모두들 지원금 받으세요. 서울 은평구의 칠십육 세 박말순 어르신 이야기부터 들어보겠습니다. 말순님은 지난달 주민센터에 인감 서류를 떼러 갔습니다. 평범한 볼일이었죠. 그런데 우연히 복지팀 직원으로부터 안내를 받게 되었습니다. 직원이 말순님께 효도수당에 대해 설명해드렸고 말순님은 반신반의하며 신청서 한 장을 작성했습니다. 이름, 주소, 생년월일 몇 가지만 적으면 되는 간단한 서류였습니다. 그리고 사 일 뒤 말순님의 통장에 오만 원이 입금되었습니다. 아침에 휴대폰 알림을 확인한 말순님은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로 돈이 들어온 것이었거든요. 하지만 이런 복지 제도들은 신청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무리 조건에 맞아도 신청서를 내지 않으면 단 한 푼도 받을 수 없어요. 몰라서 못 받는 제도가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한 달에 오만 원이면 일 년에 육십만 원, 삼 년이면 백팔십만 원입니다. 전국 수천 명의 어르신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이런 혜택들을 놓치고 계세요. 성남 수정구의 칠십팔 세 이금자 어르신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습니다. 동네 지인이 신청만 하면 들어온다고 해서 반신반의하며 신청했다고 하네요. 금요일에 접수하고 월요일 오전에 입금 확인을 했습니다. 금자님은 혼자 밥을 먹다가 핸드폰 입금 알림을 보고 눈물이 났다고 하셨어요. 나이가 들어도 사회가 자신을 챙겨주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다고 합니다. 부산의 칠십사 세 조영희 어르신은 아들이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확인해줘서 알게 되었습니다. 엄마도 해당된다는 아들의 말에 신청했고 자매들에게도 알려줘서 함께 혜택을 받게 되었다고 해요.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혹시 나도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있을까 궁금하지 않으세요? 오늘 이 이야기에서 알려드릴 내용들이 있습니다. 칠월 일일부터 꼭 확인해야 할 제도들, 누가 받을 수 있는지, 실제로 입금된 어르신들의 더 많은 사례들, 그리고 신청 방법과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행동들까지 말이에요. 끝까지 들어보시면 나도 받을 수 있겠다는 확신이 생기실 겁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이미 조건을 충족하고 계시거든요. 다만 신청을 안 해서 못 받고 계실 뿐이에요. 지금까지 몰랐던 것들이 있었다면 그건 어르신 잘못이 아닙니다. 정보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았을 뿐이에요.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오늘 이 내용을 듣고 나면 놓치는 혜택이 없을 거예요. 혹시 주변에 이런 정보가 필요한 분들이 계시다면 꼭 알려주세요. 신청서 한 장이 누군가의 삶을 따뜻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 생각보다 신청 방법이 간단하다는 사실에 놀라실 겁니다. 복잡한 절차나 어려운 서류 준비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아요. 먼저 신청 가능한 대표적인 제도들을 살펴보겠습니다. 효도수당, 장수수당, 에너지바우처, 시민안전보험 등이 있어요. 이 중에서 몇 개는 이미 들어보셨을 수도 있고 처음 듣는 것들도 있을 겁니다. 중요한 건 이 제도들 대부분이 직접 신청해야만 지급된다는 점이에요. 자동으로 지급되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나 가족이 신청서를 내야 합니다. 조건에 맞는다고 해서 저절로 받게 되는 것은 아니거든요. 신청은 어디서 하냐고요? 주소지 관할 주민센터 복지팀에서 하면 됩니다. 지자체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지만 대부분 주민센터가 창구 역할을 합니다. 멀리 갈 필요도 없고 집 근처 주민센터면 충분해요. 요즘은 복지로 홈페이지나 앱에서도 신청할 수 있는 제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사용하실 수 있다면 집에서도 신청이 가능해요. 다만 모든 제도가 온라인 신청을 지원하는 것은 아니니까 확인이 필요합니다. 신청하면 언제 받을 수 있을까요? 빠르면 삼 일에서 오 일 안에 입금됩니다. 하지만 지역별로 차이가 있어요. 어떤 곳은 일주일 정도 걸리기도 하고 어떤 곳은 이 주 정도 소요되기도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박말순 어르신의 경우 사 일 만에 입금되었죠. 이금자 어르신은 금요일 신청하고 월요일에 받았으니 실제로는 하루 만에 처리된 셈이에요. 혹시 본인이 직접 가기 어려운 상황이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족이 대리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자녀나 배우자가 대신 신청서를 낼 수 있어요. 다만 위임장이나 가족관계증명서 같은 추가 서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대구의 팔십이 세 정순자 어르신 경우를 보면 딸이 대리로 신청했습니다. 순자님이 거동이 불편해서 주민센터에 가기 어려웠거든요. 딸이 위임장과 가족관계증명서를 들고 가서 신청했고 일주일 후에 순자님 통장으로 입금되었어요. 인천의 칠십오 세 김철수 어르신은 아들이 복지로 앱으로 신청해줬습니다. 철수님은 스마트폰 사용이 어려우셨는데 아들이 대신 온라인으로 신청서를 작성해준 거죠. 십 일 정도 후에 입금이 확인되었습니다. 신청할 때 필요한 서류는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신분증과 통장 사본 정도면 됩니다. 간혹 추가 서류를 요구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간단한 것들이에요. 광주의 칠십구 세 박영식 어르신은 처음에 서류가 복잡할 거라고 생각해서 미루고 있었대요. 하지만 실제로 가보니 신분증과 통장 사본만 있으면 되더라고 하셨어요. 신청서 작성도 직원이 친절하게 도와줘서 어렵지 않았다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를 알려드릴게요. 주민센터에 가실 때는 그냥 내가 받을 수 있는 복지 혜택이 뭐가 있는지 물어보세요. 직원들이 컴퓨터로 확인해서 해당되는 제도들을 알려줍니다. 울산의 칠십칠 세 최영희 어르신이 바로 이렇게 하셨어요. 주민등록등본 떼러 갔다가 혹시나 해서 물어봤는데 받을 수 있는 제도가 세 개나 있다는 걸 알게 되었죠. 그날 바로 신청해서 다음 달부터 매월 혜택을 받고 계세요. 신청 시기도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제도들이 신청한 달부터 지급되기 때문에 늦게 신청하면 그만큼 손해예요. 특히 연말에 신청하면 다음 해 예산 편성 때문에 지연될 수 있어서 미리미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 실제로 혜택을 받은 어르신들의 이야기를 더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이분들의 경험담을 듣다 보면 나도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박말순 어르신이 다시 한번 자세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서류 떼러 갔다가 직원이 알려줘서 신청했는데 처음에는 반신반의했다고 해요. 평생 남에게 손 벌리지 않고 살아왔다고 생각했는데 이런 혜택이 있다는 게 신기했다고 하세요. 사 일 뒤 오만 원이 입금되었을 때 말순님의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기쁘기도 하고 고맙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나도 아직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고 해요. 혼자 살고 있는 말순님에게는 작은 위로가 되었다고 합니다. 말순님은 이후 동네 친구들에게도 이 정보를 알려줬어요. 같은 아파트에 사는 한복자 어르신도 말순님 덕분에 신청해서 혜택을 받게 되었죠. 두 분은 이제 매월 입금 날짜를 기다리며 서로 안부를 묻는 사이가 되었다고 해요. 이금자 어르신의 경우는 더욱 감동적이었습니다. 지인이 신청만 하면 들어온다고 해서 처음에는 사기 아닌가 의심했다고 하세요. 요즘 어르신들을 속이는 일이 많다 보니 조심스러웠던 거죠. 하지만 주민센터에서 직접 신청하는 거라니까 안심이 되었다고 해요. 금요일 접수하고 월요일 오전에 입금을 확인했을 때 혼자 밥 먹다가 핸드폰 입금 알림을 보고 눈물이 났다고 하셨어요. 금자님은 왜 눈물이 났는지 설명해 주셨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회에서 소외되는 느낌을 받았는데 이런 제도가 있다는 것 자체가 사회가 어르신들을 잊지 않고 있다는 증거 같았다고 해요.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음이 따뜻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금자님도 주변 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알려주고 계십니다. 같은 동네 경로당에 나가서 이야기해주니까 많은 분들이 관심을 보이셨다고 해요. 그 중에서 실제로 신청해서 혜택을 받은 분들이 벌써 다섯 명이나 된다고 하네요. 조영희 어르신의 이야기는 또 다릅니다. 아들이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확인해줘서 엄마도 해당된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영희님은 처음에는 귀찮아하셨다고 해요. 나이 들어서 이런저런 서류 쓰는 게 번거롭다고 생각하셨거든요. 하지만 아들의 설득으로 신청을 했고 정말로 혜택을 받게 되니까 생각이 바뀌었다고 해요. 자매들에게도 알려줘서 같이 혜택을 받으니까 더 기뻤다고 하시네요. 가족 단톡방에서 서로 입금 인증을 주고받으며 즐거워했다고 합니다. 영희님의 동생인 칠십 세 조정희 어르신도 언니 덕분에 신청했어요. 처음에는 나는 아직 칠십 대 초반이라 해당 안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확인해보니 조건에 맞더라고 하네요. 지역이 다르다 보니 혜택 내용은 조금 달랐지만 역시 매월 일정 금액을 받고 계세요. 창원시의 칠십삼 세 배진수 어르신은 더욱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계십니다. 처음에는 장수수당 하나만 받았는데 에너지바우처도 받을 수 있다는 걸 알고 추가로 신청했어요. 두 가지를 합치니 매월 상당한 도움이 된다고 하세요. 진수님은 근처 복지관에서 이런 정보들을 공유하는 모임을 만들자고 제안하기도 했어요. 어르신들끼리 정보를 나누고 서로 도와서 신청하자는 취지였죠. 지금은 십여 명이 모여서 한 달에 한 번씩 만나고 있다고 해요. 전주시의 팔십일 세 송기옥 어르신은 손자 덕분에 알게 되었습니다. 대학생인 손자가 사회복지 수업을 들으면서 할머니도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있다는 걸 알려준 거죠. 기옥님은 손자가 이런 걸 챙겨주는 게 고맙다고 하세요. 손자가 직접 복지로 앱을 설치해서 신청 방법까지 알려줬다고 해요. 기옥님은 스마트폰 사용이 서툴렀지만 손자가 차근차근 설명해줘서 이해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제는 혼자서도 확인할 수 있게 되었어요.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면 공통점이 보이지 않나요? 모든 분들이 처음에는 반신반의했거나 복잡할 거라고 생각했다는 점이에요. 하지만 실제로 해보니 생각보다 간단했고 정말로 혜택을 받을 수 있었다는 거죠. 또 다른 공통점은 혜택을 받은 후에 주변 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알려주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좋은 정보는 나누면 더 좋아진다는 걸 몸소 실천하고 계시는 거예요. 혹시 아직도 나는 해당 안 될 거라고 생각하고 계시나요? 위에서 소개한 어르신들도 처음에는 똑같이 생각하셨어요. 하지만 확인해보니 대부분 조건에 맞으셨거든요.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구체적인 행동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내용을 듣고 계시는 것만으로도 이미 첫 번째 단계는 끝난 셈이에요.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은 신분증과 통장 사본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대부분의 신청이 가능해요. 통장 사본은 앞면만 복사하면 되고 요즘은 주민센터에서도 복사를 해주니까 원본만 가져가셔도 됩니다. 평택시의 칠십사 세 김순덕 어르신은 이렇게 준비해서 갔다고 해요. 신분증과 통장만 들고 주민센터에 갔는데 직원이 모든 걸 도와줘서 십 분 만에 신청을 끝냈다고 하세요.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간단했다고 하시더라고요. 두 번째는 가족들과 상의해보는 것입니다. 자녀나 배우자가 대리 신청을 할 수도 있고 온라인 신청을 도와줄 수도 있어요. 특히 컴퓨터나 스마트폰 사용이 어려우시다면 가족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안산시의 칠십육 세 이병호 어르신은 며느리 덕분에 여러 혜택을 받게 되었어요. 며느리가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시뮬레이션을 해보니까 받을 수 있는 제도가 세 개나 되더라고 하네요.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는 것은 며느리가 도와줬고 직접 가야 하는 것은 병우님이 주민센터에 가서 신청했어요. 하지만 위임장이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미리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지역마다 요구하는 서류가 조금씩 다를 수 있거든요. 주민센터에 전화해서 물어보면 친절하게 알려줍니다. 세 번째로 추천하는 방법은 복지로 앱이나 홈페이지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모의 계산이나 나의 혜택 찾기 기능을 사용하면 받을 수 있는 제도들을 미리 확인할 수 있어요. 수원시 칠십이 세 정미자 어르신은 딸이 복지로 앱으로 확인해줬다고 해요. 나이와 거주지, 가구 구성 등을 입력하니까 해당되는 제도들이 쭉 나왔다고 하네요. 그 중에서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는 것들은 바로 신청했고, 나머지는 주민센터에 가서 했어요. 복지로에서 확인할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정확한 정보를 입력해야 정확한 결과가 나와요. 주소나 가구원 수, 소득 정보 등을 정확히 입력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주민센터에 직접 가서 상담받는 것입니다. 이때 저 받을 수 있는 복지 혜택이 뭐가 있나요? 라고 직접 물어보세요. 직원들이 전산으로 확인해서 해당되는 모든 제도를 알려줍니다. 천안시의 칠십구 세 박두식 어르신이 바로 이렇게 하셨어요. 다른 볼일로 주민센터에 갔다가 혹시나 해서 물어봤는데 받을 수 있는 제도가 두 개나 있다는 걸 알게 되었죠. 그날 바로 신청해서 다음 달부터 혜택을 받기 시작했어요. 주민센터에 갈 때는 오전 시간대가 좋습니다. 사람이 상대적으로 적어서 상담을 받기가 수월해요. 오후에는 직장인들이 많이 오는 시간대라 좀 더 기다려야 할 수도 있거든요. 다섯 번째는 이사한 분들이 특히 주의해야 할 점입니다. 반드시 전입 신고를 한 주소 기준으로 신청해야 해요. 예전 주소로는 신청할 수 없고 새로운 지역의 제도를 확인해야 합니다. 포항시에서 경주시로 이사한 칠십오 세 최영수 어르신의 경우를 보면 포항에서 받던 혜택이 경주에서는 다르더라고 하네요. 처음에는 이사 때문에 혜택을 못 받는 줄 알았는데 경주시에도 비슷한 제도가 있어서 계속 받을 수 있었어요. 이사할 때는 전입신고와 함께 복지 혜택도 다시 신청해야 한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자동으로 이전되지 않아서 직접 신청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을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신청할 때 서류 작성이 어려우시면 직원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대부분의 주민센터에서 직원들이 친절하게 도와줍니다. 제주시의 칠십칠 세 김영자 어르신은 글씨 쓰기가 어려우셨는데 직원이 대신 작성해주고 서명만 받았다고 해요. 이런 서비스는 당연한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요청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신청 후 처리 과정을 확인하는 방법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접수증을 받으시면 거기에 처리 예정일이 적혀 있어요. 그 날짜가 지나도 연락이 없으면 주민센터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대부분 문제없이 처리되지만 간혹 서류 미비나 입력 오류로 지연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도 다시 보완하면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대부분 어르신들이 나는 대상이 아닐 거야 하고 지나치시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정작 조건을 확인해보면 이미 충족되어 있는 경우가 더 많아요. 단지 신청을 안 해서 못 받고 계실 뿐입니다. 실제로 통계를 보면 놀라운 사실을 알 수 있어요. 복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조건에 맞는 어르신 중에서 실제로 신청해서 받고 계시는 분은 절반도 안 된다고 해요. 나머지 절반 이상은 정보를 모르거나 복잡할 거라고 생각해서 신청을 안 하고 계시는 거죠. 강릉시의 칠십팔 세 황금순 어르신도 처음에는 자신과는 상관없는 일이라고 생각하셨어요. 경제적으로 특별히 어렵지 않고 자녀들 도움도 받고 있으니까 굳이 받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셨거든요. 하지만 이웃 어르신이 권해서 확인해보니 나이와 거주 조건만으로도 받을 수 있는 제도가 있더라고 하네요. 경제적 어려움과는 상관없이 지역 주민이면 누구나 받을 수 있는 혜택이었어요. 금수님은 신청 후 첫 입금을 받았을 때 생각이 바뀌었다고 해요. 내가 이 지역 주민으로서 받을 수 있는 당연한 권리였는데 괜히 사양하려고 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고 하세요. 하지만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신청 기한을 놓치면 일 년 내내 손해를 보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 연초에 신청받는 제도들은 마감일이 정해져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부천시의 칠십사 세 임기철 어르신은 작년에 이런 실수를 하셨어요. 삼월에 신청 기간이 끝나는 제도가 있었는데 사월에 알게 되어서 신청을 못했다고 하네요. 올해는 미리 확인해서 일월에 바로 신청하셨다고 해요. 또 다른 주의점은 중복수당을 받을 수 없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비슷한 성격의 혜택 중에서는 하나만 선택해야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어떤 것이 더 유리한지 계산해보고 신청하는 게 좋습니다. 의정부시의 칠십육 세 조윤식 어르신은 이런 선택의 기로에 섰었어요. 두 가지 제도 중 하나만 받을 수 있다는 안내를 받았는데 금액과 지급 조건을 비교해서 더 유리한 쪽을 선택하셨다고 해요. 신청서 작성할 때도 조심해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입력 실수나 서명 오류로 탈락하는 경우가 의외로 많아요. 특히 주소나 생년월일, 통장 번호 같은 기본 정보를 잘못 적으면 처리가 지연되거나 반려될 수 있거든요. 구미시의 칠십삼 세 신혜자 어르신은 처음 신청할 때 통장 번호를 한 자리 잘못 적었다가 재신청을 해야 했어요. 다행히 직원이 확인해서 알려줘서 바로 수정할 수 있었지만 만약 모르고 넘어갔다면 입금이 안 되었을 거라고 하네요. 서명할 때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평소 쓰던 서명과 너무 다르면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신분증의 서명과 비슷하게 쓰시는 게 좋습니다. 남양주시의 칠십구 세 정봉수 어르신은 손떨림 때문에 서명이 평소와 달라졌는데 직원이 다시 써달라고 해서 천천히 정성스럽게 서명했다고 해요. 이런 경우 직원들도 이해하고 도와주니까 부담 갖지 마세요. 이제 실제로 혜택을 받으신 분들의 마음을 들어보겠습니다. 신청서 한 장이 내 삶을 바꿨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금액의 크기가 아니라 사회가 자신을 잊지 않고 있다는 느낌을 받는다고 하세요. 청주시의 칠십오 세 이순옥 어르신은 그날 이후 입금 문자 하나에 웃음이 나온다고 하셨어요. 매월 정해진 날짜가 되면 핸드폰을 확인하는 재미가 생겼다고 하네요. 작은 기대감이지만 일상에 활력을 준다고 해요. 원주시의 칠십칠 세 박정희 어르신은 받은 돈으로 손자 용돈을 준다고 하세요. 예전에는 자녀들한테 받기만 했는데 이제는 내가 줄 수 있는 게 생겨서 기분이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아산시의 팔십 세 김봉근 어르신은 동네 경로당 간식비로 쓰신다고 해요. 개인적으로 쓰기보다는 함께 나누면서 쓰는 게 더 의미 있다고 생각하신다고 하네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전화 한 통이면 됩니다. 집 근처 주민센터에 전화해서 제가 받을 수 있는 복지 혜택이 있는지 문의해보세요. 직접 가시기 어려우면 전화로도 기본적인 안내를 받을 수 있어요. 방문 한 번이면 됩니다. 신분증과 통장만 들고 주민센터에 가서 상담을 받아보세요. 생각하신 것보다 훨씬 간단하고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몰랐던 혜택이 지금도 여러분 통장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조건은 이미 갖추고 계실 가능성이 높고 신청만 하면 되거든요. 더 이상 미루지 마시고 오늘 당장 확인해보세요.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꼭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또 다른 어르신의 손을 따뜻하게 잡아주는 일입니다. 좋은 정보는 나눌 때 더 큰 의미가 있거든요.